요즘 들어 외모도 하나의 경쟁력으로 자리 잡혀 이미 외모 지상주의 사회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남자가 무조건 해야 하는 자기관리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일. 매일 선크림 바르기. 첫 번째는 바로 선크림을 바르는 것입니다. 자외선 차단제는 피부가 타지 않게 예방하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피부 노화도 막아줍니다. 얼굴 노화의 팔십 퍼센트는 자외선으로부터 발생합니다. 조금 더 정리된 피부톤을 원하신다면 톤업 효과가 있는 선크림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톤업 선크림은 피부톤을 자연스럽게 밝혀주고 자외선 차단의 기능까지 챙길 수 있어서 유용합니다. 외출할 때는 꼭 꼼꼼하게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시간마다 덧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꾸준한 운동. 운동은 트렌드가 아닌 자기관리의 기본으로 된 지 꽤 되었습니다. 에스엔에스에 바디 프로필 사진 올라오는 게 흔한 일이 되어 버린 일상입니다. 주 삼 회 하루 한 시간씩 운동하는 걸 추천드리고 꾸준한 운동은 몸매가 개선이 될 뿐 아니라 자신감을 갖게 해줍니다. 삼. 눈썹 관리. 눈썹 정리는 진짜 중요합니다. 눈썹은 신뢰를 주는 인상이 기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눈썹이 없다면 눈썹 문신을 하시는 걸 추천하고 꼭 자연 눈썹으로 하시길 바랍니다. 눈썹은 많은데 다듬어 본 적이 없거나 눈썹 정리가 어렵다면 브로우바에 방문해서 한번 틀 잡고 그 다음부터는 본인이 직접 그 모양대로 정리해 보시면 됩니다. 사. 헤어 관리. 남자는 머리빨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닙니다. 피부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머리입니다. 일단 나에게 맞는 머리를 찾아야 합니다. 아직 자기 스타일을 모르시는 분들은 여러 머리를 하면서 찾아보세요. 드라이도 연습하면 늡니다. 별다른 헤어 제품을 사용하지 않고 미용실에서 제때 머리만 잘 다듬어 주어도 자기 관리를 잘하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오. 향수. 일단 잘 씻어야 합니다. 씻을 때 꼭 귀 뒤 귀지 발가락 사이 코털, 손톱 발톱도 관리해주세요. 저기서 냄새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이사이 접힌 부분 이런 곳은 깨끗하게 씻고 잘 말려야 합니다. 이십 대는 향수보다는 섬유유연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위적이지 않고 산뜻하고 지속력이 좋은 향이 많으니 개인적인 취향으로 선택해서 사용해보세요. 그리고 삼십 대는 향수를 추천드리는데 아저씨 같은 느낌을 주는 향이 있으니 꼭 시향해보시고 깔끔하고 기분 좋은 향으로 사용해보세요. 좋은 향기를 가진 남자는 이성에게 매력적으로 비춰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사랑은 향기를 남긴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자신이 풍기는 향기는 매우 중요합니다. 향이 있는 바디로션과 바디미스트도 있으니 참고해보시고 본인과 맞는 걸로 사용해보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는 남자라면 꼭 해야 할 최소한의 자기관리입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던 분들이라면 가장 기본이 되는 위의 것들을 먼저 실천하여 습관화하는 노력부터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지금까지 남자가 무조건 해야 하는 자기관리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